세계 최강 문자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MIT 실험실에 모인 한국, 일본, 중국, 미국 대표 학생들. 각국 문자의 자존심을 걸고 펼쳐지는 타이핑 속도 대결. 누군가는 입력 변환에 당황하고 누군가는 오타 지옥에 빠진 그 순간 단 한 사람, 한글 사용자만이 거침없는 속도로 타이핑을 이어가는데, 과연 디지털 시대의 가장 완벽한 문자는 무엇일까요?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문자 전쟁, 그 결말은 상상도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언어학과에 재학 중인 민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미국 MIT에서 있었던 특별한 경험을 들려드릴게요. 지난 학기 교환학생으로 MIT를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언어공학 세미나실에 들어서자마자 낯선 분위기에 긴장감이 몰려왔어요. 강의실은 여러 나라 학생들로 가득 차 있었죠. 자리에 앉고 보니 주변에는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스펜서 교수님이 강단에 올라오셨어요. 백발의 교수님은 언어학계에서 전설적인 존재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한 실험을 진행하겠습니다. 세계 각국 문자의 디지털 효율성을 테스트하는 대결이죠. 교수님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자 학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어요. 저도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어떤 실험일까? 교수님은 4개의 국기를 화면에 띄우셨어요. 한국, 일본, 중국, 미국이었죠. 각 나라별로 대표를 선발하겠습니다. 속도, 정확도, 실용성. 모든 면을 검증할 거예요. 교수님이 제 이름을 호명했을 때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민준 씨, 한국의 한글을 대표해 주시겠어요? 평소 한글의 우수성에 자부심이 컸기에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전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네, 영광입니다. 주변 학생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한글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라 설렜습니다. 중국을 대표하는 류지아, 일본을 대표하는 사이코, 미국을 대표하는 알렉스가 함께 선발되었어요. 우리는 교수님 앞에 서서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대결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각국의 참가자들이 자신의 문자 시스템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먼저 베이징 대학에서 온 류지아가 일어섰습니다. 키가 크고 자신감 넘치는 류지아는 당당하게 발표를 시작했어요. 중국 한자의 역사와 미학은 세계 최고입니다. 5000년 역사를 가진 우리 문자는 그 자체로 예술이죠. 하나의 글자가 수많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류지아는 아름다운 서예 작품을 보여주며 계속했습니다. 핀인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으로 입력할 수 있어요. 소리를 로마자로 입력하면 해당하는 한자가 나타납니다. 직관적이고 빠른 방식이죠. 다음은 도쿄대학의 사이코였어요. 단정한 모습의 그녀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일본의 문자 시스템은 히라가나, 가타카나, 그리고 한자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어요. 이런 복합적인 시스템 덕분에 일본어는 한 글자가 수많은 의미를 담을 수 있고 매우 풍부한 표현이 가능합니다. 사에코는 일본어 입력 방식을 설명했어요. 로마자나 가나로 먼저 입력한 후 원하는 한자로 변환합니다. 익숙해지면 매우 효율적이죠. MIT 컴퓨터공학과의 알렉스는 키가 크고 건장한 체격이었어요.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어와 QWERTY 키보드는 이미 전 세계 표준이 되었죠. 26개의 단순한 알파벳으로 모든 표현이 가능하고 디지털 환경에 최적화된 QWERTY 키보드는 속도와 효율성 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알렉스는 자랑스럽게 덧붙였어요. 저는 영어로 분당 140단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영어의 단순함과 키보드의 효율성이 이런 속도를 가능하게 하죠. 마지막으로 제 차례가 왔어요. 심호흡을 한 뒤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1443년 세종대왕께서 창제하신 문자로 만들어질 때부터 빠르고 쉬운 문자로 설계되었어요. 세종대왕께서는 모든 백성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도록 과학적 원리를 적용해 디자인하셨죠. 한글의 구조를 설명했어요. 자음과 모음의 단순한 조합으로 어떤 소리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치 레고 블록처럼 기본 요소들을 조합해 모든 소리를 만들어내죠. 이런 특성 덕분에 디지털 환경에서 입력이 매우 직관적이고 빠릅니다. 발표를 마치자 스펜서 교수님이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좋습니다. 이제 실제 테스트를 통해 각 문자 시스템의 효율성을 살펴보겠습니다. 1차 실험은 컴퓨터 키보드를 이용한 타이핑 속도 대결이었어요. 교수님은 각 나라의 문학작품에서 비슷한 길이의 텍스트를 준비하셨고 우리는 10분 동안 자국어로 입력해야 했습니다. 모니터 앞에 앉아 긴장되었어요. 주변의 다른 참가자들도 각자 준비 자세를 취했습니다. 시작! 교수님의 신호와 함께 타이핑이 시작됐죠. 류지아의 손가락이 빠르게 움직였지만 중국어 특성상 핀인을 입력한 후 원하는 한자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지체되는 게 보였어요. 그의 표정이 점점 긴장되어 갔습니다. 후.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네, 류지아가 중얼거렸어요. 때로는 원하는 한자가 첫 번째 옵션에 나타나지 않아 여러 페이지를 넘겨야 했습니다. 사에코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었어요. 일본어 가나를 입력한 후 한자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간혹 오류가 발생해 수정하느라 시간을 낭비했습니다. 그녀의 이마에 땀이 맺혔죠. 모토. 사에코가 중얼거리며 화면을 응시했어요. 그녀는 가나를 입력한 후 원하는 한자로 변환하려 했지만 시스템이 다른 한자를 제안해 당황했습니다. 알렉스는 상대적으로 빠른 속도로 타이핑하고 있었어요. 영어의 단순한 알파벳 체계 덕분에 입력 자체는 빨랐지만 가끔 오타가 발생했고 그때마다 수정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앞설 수 있어. 알렉스가 자신감 있게 중얼거렸어요. 그는 키보드를 거의 보지 않고도 타이핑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한글의 구조적 특성 덕분에 입력이 직관적이고 빨랐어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는 방식이 단순해서 생각하는 대로 손가락이 움직이는 느낌이었죠. 한번 입력하면 바로 화면에 원하는 글자가 나타났고 별도의 변환 과정이 필요 없어 효율적이었습니다. 시간 종료. 교수님의 선언과 함께 모두 타이핑을 멈췄어요. 결과 발표 시간, 그래프에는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제가 1등, 알렉스가 2등, 사에코가 3등, 류지아가 4등이었어요. 교수님은 결과를 분석하셨습니다. 민준 씨의 한글 입력 속도와 정확도가 가장 높았어요. 분당 타이핑 속도는 알렉스 씨와 비슷했지만 오류가 거의 없어 종합 점수가 높았습니다. 류지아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영어가 가장 단순한 알파벳 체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교수님은 설명하셨어요. 한글은 자모 조합의 논리성과 입력 시스템의 효율성에서 독보적입니다. 특히 입력한 그대로 화면에 표시되는 점이 큰 장점이죠. 반면 중국어와 일본어는 추가적인 문자 선택 과정이 필요해 시간이 더 소요되었고 영어는 철자법의 복잡성으로 인한 오타가 많았습니다. 알렉스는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한글의 시스템이 정말 효율적인 것 같네요. 다음은 스마트폰을 이용한 실시간 채팅 대결이었습니다. 각자 동일한 모델의 스마트폰을 받았어요. 교수님이 실험 방법을 설명하셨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일련의 메시지를 보낼 겁니다. 여러분은 가능한 한 빠르고 정확하게 응답해야 해요. 교수님이 첫 메시지를 보내셨어요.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요? 학교 근처 맛집 추천해주세요. 저는 한글 키보드로 빠르게 입력했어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학교 근처에 새로 생긴 한식당이 정말 맛있어요. 비빔밥과 된장찌개가 특히 추천이에요. 다른 참가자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류지아는 핀인을 입력하고 한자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지연이 발생했고, 때로는 원하는 한자가 아닌 다른 한자가 선택되어 수정하느라 시간을 허비했어요. 사에코도 일본어 변환 과정에서 오류를 경험했습니다. 작은 스마트폰 화면에서 한자를 선택하는 것이 더 어려워 보였어요. 알렉스는 영어의 예측 단어 기능을 활용했지만 자동 완성이 엉뚱한 단어를 제안해 이를 수정하느라 시간을 소모했습니다. Damn AUTOCORRECT. 그가 불평했어요.
교수님은 계속해서 다양한 주제로 메시지를 보내셨고 우리는 최대한 빠르게 응답했습니다. 저는 한글 키보드의 직관적인 배치 덕분에 생각하는 대로 빠르게 입력할 수 있었어요. 자음과 모음의 조합이 단순해 스마트폰 화면에서도 정확하게 타이핑이 가능했죠. 20분간의 채팅 실험이 끝나고 결과가 발표되었어요. 제가 압도적인 1등을 차지했고 다른 참가자들은 상당한 차이로 뒤처졌습니다. 제 점수가 다른 참가자들보다 약 30% 이상 높았어요. 교수님은 결과를 분석하셨습니다. 모바일 환경에서 한글의 우수성이 더욱 두드러지는군요. 작은 화면에서 입력할 때 한글의 단순하고 논리적인 구조가 큰 장점으로 작용했어요. 특히 메시지당 평균 입력 시간이 한글이 가장 짧았고 오류율도 가장 낮았습니다. 실험 결과가 나오자 참가자들의 반응이 흥미로웠어요. 류지아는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이건 단지 기술적인 차이일 뿐이에요. 중국 한자는 수천 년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자존심이 상한 듯한 뉘앙스가 느껴졌어요. 사에코는 고개를 약간 숙이며 말했습니다. 속도보다 의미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본어는 하나의 글자에 깊은 의미를 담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한글에 대한 호기심이 엿보였어요. 알렉스는 솔직하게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한글이 이렇게 강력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디지털 시대에 최적화된 문자 같아요. 그는 진심으로 감탄하는 표정이었어요. 저는 겸손하게 대답했습니다. 한글은 원래 누구나 쉽게 쓰라고 만든 문자라서 그런 것 같아요. 세종대왕께서 백성들을 위해 과학적 원리를 적용해 디자인하셨거든요. 스펜서 교수님은 깊은 생각에 잠기신 듯 했어요. 흥미로운 점은 한글이 600년도 더 전에 만들어졌지만 오히려 현대 디지털 환경에 가장 적합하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선견지명이 아닐까요? 그 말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류지아와 사이코의 표정에도 변화가 보였어요. 처음에 자신감에서 이제는 한글에 대한 존중과 호기심이 깃든 표정으로 바뀌었죠. 교수님은 다음 실험을 준비하며 말씀하셨어요. 이번에는 AI 음성인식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실험실 문이 열리고 한국인 여성이 들어오셨어요. 이분은 민지 박사님입니다. 세계적인 AI 음성인식 기술 회사의 CTO이시죠. 민지 박사님은 부드러운 미소로 인사하셨습니다. 오늘은 각국 언어의 AI 음성인식 정확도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테스트는 간단했어요. 각자 자국어로 된 짧은 문단을 마이크에 읽고 AI가 얼마나 정확하게 인식하는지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류지아가 먼저 중국어로 문단을 읽었어요. 결과는 약 76%의 정확도였습니다.
그의 표정이 실망스러워 보였어요. 사에코는 일본어로 문단을 읽었고 결과는 약 82%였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결과를 살펴봤죠. 알렉스가 영어로 문단을 읽었을 때는 약 88%의 정확도를 보였어요. 생각보다 낫네요. 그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제 차례가 되었고 한국어로 문단을 또박또박 읽었습니다. 결과는 놀랍게도 98%였어요. 민지 박사님이 결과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글은 발음과 문자가 거의 1대1로 대응되어 AI가 인식하기 매우 용이합니다. 소리 나는 대로 적는 표음 문자의 특성이 AI 시대의 큰 장점이 되고 있어요. 박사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한글은 디지털 세대를 위해 가장 진보된 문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600년 전에 만들어졌지만 마치 미래를 예견한 듯 현대기술 환경에 완벽하게 부합하죠. 다른 참가자들의 표정이 감탄으로 바뀌었어요. 교수님도 만족스러운 표정이셨습니다. 정말 놀라운 결과군요. 이제 각자 느낀 점을 나눠볼까요? 실험을 마친 후 우리는 둥글게 앉아 소감을 나누기 시작했어요. 분위기가 처음과는 확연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사에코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속도가 전부는 아니지만 한글의 효율성에 정말 감탄했어요. 저도 배우고 싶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일본어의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효율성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류지아도 생각이 많아 보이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한글의 구조는 정말 혁신적이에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는 방식이 단순하면서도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니. 중국어와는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네요. 그는 스마트폰을 꺼내 한글 학습 앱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알렉스는 열정적으로 의견을 나눴어요. 디지털 시대에는 한글 같은 문자 시스템이 정답인 것 같아요. 영어 알파벳도 단순하지만 철자와 발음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AI 인식에 한계가 있네요. 그의 눈빛에서 진정한 존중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들의 반응에 감동했어요. 사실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신 이유는 모든 백성들이 쉽게 배우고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그 정신이 오늘날에도 이어져 디지털 시대에 적합한 문자가 된 것 같습니다. 진심을 담아 말했죠. 세종대왕이 만든 문자의 위대함을 세계에 더 알리고 싶어요. 민지 박사님이 덧붙이셨어요. 한글의 효율성은 AI와 음성인식 기술이 발전할수록 더 중요해질 겁니다. 앞으로의 시대는 인간과 기계의 소통이 중요해질 텐데 한글은 그 다리 역할을 완벽하게 해낼 수 있어요. 스펜서 교수님이 최종 총평을 시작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매우 의미 있는 실험을 통해 각국 문자의 특성을 살펴봤습니다. 모든 문자는 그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어요. 중국 한자의 역사성, 일본 문자의 복합적 아름다움, 영어 알파벳의 보편성, 그리고 한글의 과학적 디자인. 모두 가치가 있죠.
교수님은 잠시 생각에 잠기시더니 계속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전통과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문자의 힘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한글은 매우 특별한 위치에 있어요. 이어서 교수님은 흥미로운 제안을 하셨습니다. 이번 실험을 계기로 각국 문자의 장점을 배우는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시작하면 어떨까요? 그 말에 모두가 열렬히 호응했어요. 몇 주 후 우리는 정기적으로 모여 서로의 문자를 가르치고 배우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류지아는 중국 한자의 아름다움을, 사이코는 일본 문자의 특징을, 알렉스는 영어의 실용적 표현을, 그리고 제가 한글의 과학적 원리를 나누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다른 나라 친구들이 한글에 보인 관심이었어요. 그들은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배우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논리적인 문자라니 정말 배우기 쉬워요. 사이코가 감탄했죠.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인을 위한 한글 타이핑 앱 개발 계획을 세웠어요. 알렉스가 기술적인 부분을, 류지아와 사이코가 각국 언어에 맞는 현지화를 돕기로 했습니다. 마지막 세미나에서 스펜서 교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600년 전 만들어진 한글이 오늘날 디지털 혁신의 최전선에 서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인간의 필요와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디자인의 승리입니다. 제 가슴은 뿌듯함으로 가득 찼어요. 우리의 한글, 세종대왕의 위대한 유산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순간을 목격한 것이니까요. 이제 저는 한글의 우수성을 더 널리 알리는데 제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세계의 문자들 사이에서 우리의 한글이 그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